자, 이번에는 덤벨을 사용한 삼두 운동 tricep extension을 한번 해볼게요. 보통 많이 사용하는 게 바벨이거든요. 바벨을 사용해서 하는데 저는 지금 이제 바벨 말고 덤벨을 사용해서 한번 해볼까요? One arm으로. 일단 그게 가장 중요한 폼 자체는 이 상태로 들어서 내려서 그대로 올리는 거거든요. 이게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효과가 다른 운동에 비해서 효과가 있었던 게 뭐냐면 먼저 팔을 들었기 때문에 이 자극하는 자극점의 근육 자체가 벌써 신장이 돼 있는 상태에서 시작을 한단 말이죠. 그게 가장 커다란 장점입니다. 자, 그러면 삼두 운동 tricep extension 한번 해볼게요. 먼저 덤벨을 가지고 올린 상태에서 보통 팔꿈치 선에서 이마나 이런 게 기대면서 팔꿈치 선으로 가지고 가서 올려주시면 돼요. 이게 동작이거든요. 중요한 건 뭐냐면 팔꿈치가 자기 몸 앞으로 넘어오면은 시작점 자체에 삼두가 신장이 덜 되어 있는 상태죠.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최대한으로 올려서 삼두가 완전히 최대한으로 신장될 수 있도록, 늘어날 수 있도록요. 한 상태에서 해주는 게 방법이에요. 그리고 이거 팔꿈치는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. 자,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이 상태에서 잡고 될 수 있으면 팔꿈치에다 놓고 이 상태로 시전을 해보겠습니다. 최대한 더 내려서 그대로 쭉 올리고 올리고 내릴 때 삼두가 최대로 내려 신장된 상태에서 올려주시고, 자, 세 개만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지금 여기에서 왼손의 작용은 팔꿈치를 움직이지 못하게끔 저지를 해주는 방편으로 또 사용이 되는 거예요. 이게 다른 바벨과 또 덤벨을 또 섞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거든요. 그렇게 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